전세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우리나라의 독특한 주거 형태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서울과 수도권 등 대도시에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주택난이 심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집을 짓기 위해 돈이 필요한 임대인과 집이 필요하지만 구매 비용은 없는 임차인들 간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전세제도는 정착되었습니다. 주택 구매 비용이 부족한 임차인들은 목돈을 내고 안정적인 거주지를 구하고 임대인들은 그 돈으로 자산을 불렸습니다. 그 때문에 전세제도는 내 집 마련의 사다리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세제도의 종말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토교통부 장관은 취임 후 전세는 우리나라에서 수명이 다한 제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최근 전셋값이 너무 많이 올라 과거 내 집 마련을 위해 종잣돈을 모으게 해주는 주거 사다리의 역할을 하던 전세가 이제는 은행 대출 없이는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전세로 주거하고 있지만 월세를 은행에 내는 것과 다름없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전셋값 상승에 따른 전세 제도의 문제점이 대두되면서 기업형 임대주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업형 임대주택에 대한 논의가 처음 나온 것은 아닙니다. 전월세 시장의 비정상적인 가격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기존 주택 분양이나 오피스 임대에만 주력하던 기업을 주택임대 시장으로 끌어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목적성과 다르게 과하게 높은 임대료와 기업의 수익성 위주의 구조로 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아 실패했습니다. 임대료 규제가 부족해 저소득층이 접근하기에 어려웠고 기업의 참여도도 저조해 충분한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국토교통부는 새로운 형태의 기업형 임대주택 모델을 발표하였습니다. 정부는 연간 일만 가구씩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만 가구의 이십 년 장기 임대주택을 공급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현재 한국의 임대차 시장은 공공이 이십 퍼센트, 민간이 팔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으며 민간 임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개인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과도한 임대료 규제와 세제 중과가 민간 임대시장의 규모화를 막고 영세화를 초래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며 장기 민간 임대주택 공급을 위한 규제 완화 및 금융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임대료 규제 사업 모델도 자율형, 준자율형, 지원형으로 나누어 차등 적용합니다. 부족한 현재의 기업형 장기 임대주택의 공급을 시장 원리로 잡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러한 국토부의 제도 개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임대료 상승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이 분양 전환 없이 운영 수입만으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임대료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임대주택의 실질적 수요층은 그 높은 임대료를 감당할 수 없으리라는 것이 시장의 의견입니다. 이미 일본, 미국 등 주요국의 민간 임대주택 시장은 정부 정책 지원과 안정적인 수익처에 대한 기업 투자 수요 등이 결합해 기업형 대규모 장기 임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지난 십 년 동안 여러 차례 기업형 임대주택 사업을 시도해왔지만 번번이 자리 잡지 못하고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국토부의 이번 대책이 처음의 목표처럼 다양한 주택 수요층의 적정 수준의 임대료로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사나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원하는 기간만큼 거주할 수 있는 양질의 임대주택 공급을 이루어낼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매경TEST 기출문제 천이백 제와 지필진의 해설풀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출문제 학습 서비스 런칭 기념 무료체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